손자병법 쓴 손무가 진짜 광기인 이유. 기원전 춘추시대 오나라의 합려라는 왕이 손무의 병법서를 봤음. 손무가 능력이 있는 것 같으니까 등용하려고 하는데 우선 초청해서 실력이 진짜인지 테스트 해보기로 했음.
선생의 병법대로라면 최고의 군대를 만들 수 있다던데 정말 그렇소?
그렇습니다. 제 병법대로 군대를 만들면 부녀자들을 이끌더라도 부대를 조직할 수 있습니다.
합려가 에이 설마 하는 분위기니까 손무가 쌉 가능하다며 직접 보여주겠다고 했고 궁녀 200여 명에 대한 지휘권을 받았음. 손무는 궁녀들을 두 부대로 나누고 합려가 가장 예뻐하는 궁녀 둘을 각 부대의 대장으로 삼았음. 우선 군복과 무기를 지급하고 군법의 지엄함에 대해 가르쳐주고 그 다음 제식훈련을 교육해주고 행진을 시켰는데 궁녀들은 왕이 그저 병정놀이 같은 걸 시키는 줄 알고 웃고 떠들며 장난을 치는 등 제대로 하지 않았음. 손무는
병사들이 군령에 숙달되지 않은 것은 지휘관인 나의 책임이다.
라며 행진 구령과 지휘 방식을 다시 여러 번 가르쳤어. 그러나 장시간 반복해서 가르쳐도 궁녀들은 키득거리며 놀러 나온 것처럼 행동했음. 그러자 손무가
명령체계와 신호방식을 충분히 많이 알려주었는데도 병사들이 따르지 않으면 여기부터는 병사들의 잘못입니다.
라며 그 처벌로 우선 부대장 둘을 군율에 따라 즉결 처형하겠다고 함. 이걸 본 합려가 깜짝 놀라서
그대의 용병술이 대단함을 충분히 알겠소. 나는 저 둘이 없으면 밥맛을 느끼지 못할 정도이니 부디 살려주시오.
라고 함. 그러나 손무는
저는 이미 왕명에 따라 장수로 임명되었습니다. 장수는 전장의 상황에 따라 왕명에 따르지 않을 권한이 있습니다.
라고 답변한 뒤 왕에게 가장 사랑받는 궁녀 둘의 목을 진짜로 쳤음. 그리고 그 다음으로 왕의 총애를 많이 받는 궁녀 두 명을 새로운 대장들로 임명했음. 궁녀들은 왕의 말로도 자신들을 살려줄 수 없다는 것을 보자 정신이 번쩍 들어서 칼같이 줄을 맞추고 명령대로 정확하게 움직였음. 궁녀들이 구령에 따라 줄을 서고 실제 군대처럼 움직임이 숙달되자 손무가 합려에게
이제 부대가 준비되었으니 왕께서 직접 명령을 내려보십시오.
라고 보고했지만 충격받고 심기도 상한 합려는 보기 싫다며 들어가 버림. 그러자 손무가
왕께서 병법서를 많이 읽으셨다더니 글자만 읽으셨을 뿐 실제로 활용을 못하십니다.
라고 지적했어. 그러자 합려의 신하 오자서가 옆에서
저런 찐광기가 우리 편에 있어야 장차 조나라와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요.
하였고 합려가 그 말을 받아들여 신하로 등용하였음. 결국 손무는 훗날의 초나라 수도를 박살내게 되어.